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디아 친구 르네입니다. 미드시즌 패치가 적용된 심장 추적자 도적 개정판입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하는 심추 도적은 13프레임을 기본으로 합니다. 심추 도적을 계속하면서 깨달은 점이 있는데요. 심추 도적의 고점은 14프레임이 더 높다는 겁니다. 이유는 정말 간단합니다. 이 1프레임의 공속을 얻기 위해 포기해야 하는 데미지 기회비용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이 기회비용을 옵션과 정복자까지 모두 포함해서 살펴보면 이 14프레임 심추 도적이 13프레임 심추 도적 대비 최소한 무기를 1개에서 2개 더 낀 수준으로 더 많은 데미지 옵션을 챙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데미지 효율이 좋은 14프레임 공략이 아니라 이 13프레임 심추 도적 개정판을 올리는 걸까요? 공속은 개인의 취향이고 14프레임 공략은 또 따로 고단용으로 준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게임은 역시 공속이 빨라야 재미있잖아요. 최대한 공속을 땡기면서 데미지 밸런스가 좋은 세팅은 13프레임입니다. 이 세팅 가이드는 파밍, 지옥물결, 피트 등반 등 모든 컨텐츠를 즐기기에 적합합니다. 초보분들을 위해서 이전 올인원 가이드에 포함됐던 이 심추도적의 원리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하겠습니다. 이미 아시는 내용이라면 이 재생바를 통해서 다음 챕터로 넘어가 주세요. 가장 먼저 초보분들을 위한 팁입니다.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이 저는 희생이 안 터져요, 저는 약해요, 저는 뭔가 이상해요 입니다. 심추 빌드는 이 희생 패시브를 활용하는 빌드입니다. 희생은 행운의 적중 확률로 터지는데요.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일단 이 행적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겠죠. 디아블로4의 스킬에는 각각 고유의 행운의 적중 확률이 존재하고요. 아이템이나 스킬 등에서 이 행운의 적중 확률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가령 이 심장 추적자의 기본 행적은 50%인데요. 내가 맞춘 이 스탯창에서의 행운의 적중 확률이 100%가 된다면 플러스 50%를 받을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50 더하기 50 총 100%의 행적을 가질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는 100%를 맞추는 것이 굉장히 어렵고요. 보통의 경우 보통의 심추 빌드는 이 유리함의 비약을 먹고 50% 이상의 스탯창 행적을 맞춥니다. 즉 행적은 이 행적이 있는 스킬을 활용했을 경우 아이템이나 스킬에 붙어있는 이 추가 기제를 발동하는 트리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행적을 이해하셨다면 희생 패시브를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이것도 쉽게 요약해서 이야기하자면 취약 대상에게 위에 이야기한 행적이 발동됐을 경우 취약 데미지를 범위 데미지로 뻥튀기해서 주는 패시브입니다. 따라서 이 빌드를 제대로 운영하려면 행적이 세팅되어야 하고 취약이 유지되어야 하며 그리고 높은 희생들을 위해서는 높은 취약 데미지가 세팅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이 보다 자주 일어날 수 있도록 공속 또한 세팅되어야겠죠. 자, 이제 취약입니다. 심추 빌드에서 취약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총 3가지 기제를 활용합니다. 착취 문양, 행운의 적중 시 4초 취약 옵션, 그리고 저주받은 손길 위상입니다. 착취 문양은 정복자에 있기 때문에 50레벨 전까지는 없는 기제입니다. 완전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처음엔 착취 문양이 없어요. 그래서 초보분들은 더 이 취약 유지가 어려웠을 겁니다. 본인이 만약에 착취 문양이 있다면 이 착취 문양의 발동 조건 역시 맞춰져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행적 취약과 저주받은 손길은 모두 행적으로 거는 취약 기제인데요. 초반부터 마칠 수 있습니다. 두 개를 동시에 사용하진 않고요. 알맞은 행적 취약 옵션이 붙은 아이템을 얻기 전까지만 이 저주받은 손길 위상을 사용합니다. 이 저주받은 손길 위상은 공격 위상임에도 불구하고 데미지를 높여주는 위상은 아니라서 이 빌드의 고점을 위해서 나중에 이 위상을 동상의 위상이나 원수의 위상으로 교체합니다. 동상이 조금 더 대세고요. 저도 둘 다 써봤는데 동상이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렇게 취약 기제 세팅을 제대로 하셨다면 이제 취약이 제대로 걸리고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취약이 제대로 걸렸다면 대상의 체력바가 이렇게 보라색으로 빛나게 됩니다. 이 보라색이 대상이 취약 상태인 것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스킬 슬롯 세팅과 각 스킬 설명입니다. 이 빌드는 질주, 연막탄, 쇠못덫, 그림자 걸음, 은신, 심장 추적자를 사용합니다. 전문화는 내면의 시야를 사용합니다. 질주는 이동기이자 5초짜리 극대화 피해 고변산 기제입니다. 보스 그러기 바로 직전이나 정예를 잡을 때 이 질주를 마치고 딜링을 하시면 더욱 강력한 데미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연막탄은 정예 몹을 잡을 때 특히 유용한 25% 고변산 기제입니다. 잡기 부담스러운 정예 몹팩을 잡을 때 진입 전에 이 연막탄을 뿌리고 진입하셔도 좋고요. 그냥 진입하자마자 바로 연막탄을 뿌리셔도 좋습니다. 역습하는 연막탄 덕분에 연막탄 쿨이 굉장히 빠르게 돌기 때문에 자주자주 사용해주세요. 쇠못덫은 도적 최고의 사기 스킬입니다. 쇠못덫 지속시간 담금질이 세팅된 도적이라면 초당 5%로 풀 스택 유지 시 최대 100% 이상의 고변산 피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쇠못덫은 지역 디버프 개념입니다. 쇠못덫이 깔려있는 지역은 지난 시간만큼 고변산 피해를 입힙니다. 쇠못덫을 겹쳐서 설치할 경우 이 교집합된 부분만 쌓인 고변산 피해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림자 걸음, 은신은 저지불가기이자 이동기입니다. 이동, 진입, 탈출에 사용해주세요. 아이템 설명입니다. 투구는 샤코를 사용합니다. 명품화는 모능 어픽이 아니시라면 모능 한 번에 체력 2번입니다. 이미 체력에 3번 하신 분들은 그냥 쓰셔도 괜찮습니다. 전설을 사용하실 경우 위세의 위상을 사용합니다. 추천 옵션과 담금질은 다음과 같습니다. 갑옷은 어스름한 위상을 사용합니다. 옵션은 장막 또는 기만 스킬, 민첩, 방어, 체력 등을 추천합니다. 담금질은 속세의 인내 한 줄, 속세의 행운 한 줄입니다. 방어 세팅은 어픽 방어라면 노 명품화 12강 한 줄로 9230 세팅이 가능합니다. 어픽 방어가 아니시라면 노 명품화 12강에 속세의 인내 담금질로 총방어도를 전 부위에서 한 줄 챙겨주셔야 합니다. 또는 다른 부위에서 방어도 한 줄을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명품화는 스킬 몰빵이 가장 좋습니다. 최근 속세의 행운 트렌드는 빙결 2, 기절 1, 이동 불가 1입니다. 취향에 따라서 이 이동 불가 1 대신에 타고난 계략에 군중제어 지속시간 한 줄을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장갑은 원수의 위상을 사용합니다. 옵션은 행적, 극확, 공속 세 줄 고정입니다. 23프레임을 위해서는 마을에서 노비약 상태로 53.6 공속을 맞춰야 하는데요. 공속은 링과 함께 세팅합니다. 어픽 공속이 두 줄 이상이라면 12강 기준 모든 공속에 명품화는 필요 없습니다. 만약 1어픽 공속을 사용하신다면 12강 기준 아무 부위에서 공속 1명품화가 필요합니다. 만약에 0어픽으로 공속을 세팅하신다면 전 부위의 공속에 1명품화가 필요하고요. 모든 부위가 매곱이어야 합니다. 극확은 취향인데요. 만약 장갑이 극확 어픽이라면 한 줄 세팅도 괜찮습니다만 저는 두 줄 극확 세팅을 권장합니다. 장갑의 담금질은 암살 기교 취약 한 줄과 속세의 행운 한 줄입니다. 명품화는 행적 2번, 취약 한 번을 추천드립니다. 링은 재빠른 위상과 내면의 고요를 사용합니다. 이 세팅은 링에서 냉기 저항이 기본 베이스인 것 한 개가 필요합니다. 13프레임 세팅이기 때문에 두 반지의 옵션은 고정적입니다. 두 링의 담금질은 날쌘 몸놀림 효율화 한 줄, 암살 기교로 취약 한 줄입니다. 이 날쌘 몸놀림 효율화에서는 기본적으로 세모떠 제감이 가장 좋고요. 스피드 파밍까지 생각하신다면 날쌘 몸놀림 제감 두 줄이나 질주 제감도 괜찮습니다. 바지는 동상의 위상을 사용합니다. 옵션은 심장 추적자 스킬, 회피, 민첩, 체력, 방어를 추천합니다. 담금질은 갑옷과 같습니다. 명품화는 심장 추적자 몰빵이 가장 좋고요. 최소 2번 이상 붙여주세요. 만약 아직 생존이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바지에 불멸의 위상을 넣고 동상의 위상은 장갑으로 옮겨주세요. 이때 이 원소의 위상을 사용하지 않거나 반지의 내면의 고요 위상 대신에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신발은 충격타의 위상을 사용합니다. 추천 옵션은 이속, 회피, 방어력, 민첩입니다. 담금질은 도적의 움직임으로 기본 이동 속도나 장막당 이속을 추천합니다. 나머지 한 줄은 속세행운 한 줄입니다. 목걸이는 적응의 위상을 사용합니다. 추천 옵션은 3스킬입니다. 스킬 우선순위는 착취, 아귀, 혹한, 무숙입니다. 만약 2스킬 목걸이를 사용하신다면 착취, 아귀에 행적, 극확, 공속 중 하나를 붙여서 사용해주세요. 담금질은 속세에 있는 한 줄에 암살 기교, 취약 피해 한 줄입니다. 명품화는 착취 몰빵이 가장 좋습니다. 또는 착취 2, 아귀 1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무기입니다. 양손 무기는 활, 그리고 월출의 위상을 사용합니다. 추천 옵션은 민첩, 체력, 취약 피해 고정입니다. 한손 무기는 도검, 단검 상관없이 옵션이 좋은 것을 사용해주세요. 추천 옵션은 활과 같습니다. 한손 무기의 위상은 응보와 검의 달인입니다. 담금질과 명품화의 경우 방법이 좀 다양한데요. 처음부터 세모떠 3지숙을 노리시는 분들이라면 양손에 지속 한 줄에 3명품화, 그리고 한 손에는 심장 추적자 2번을 나눠서 발라주세요. 이때 한 손의 심장 추적자는 합쳐서 59%, 두 부위 모두 각 1명품화가 필요합니다. 이때 만약 두 부위를 합쳐서 심장 추적자 2번 발사 확률이 63.5%가 넘으신다면 높은 부위에 1명품화만 하시면 100% 달성이 가능합니다. 이 경우 1명품화를 취약 피해에 한 번 더 투자할 수 있습니다. 기존 방식 대비 높은 성공률을 보장하는 방식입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하지만 이미 기존 무기 세팅이 되신 분들도 많으시죠? 기존 방식도 나쁘진 않습니다. 위 방식은 새롭게 세팅하시는 분들을 위한 방식입니다. 기존 방식은 다음과 같고 한손 무기의 수압용으로 세모터 크기를 붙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스킬 설명입니다. 샤코가 있는 버전, 샤코가 없는 버전, 그리고 스피드 파밍 버전, 등반용 버전으로 나누어서 공유했으니까 취향과 상황에 맞게 선택해주세요. 참고로 샤코가 있는 버전은 스킬을 찍지 않고도 그 스킬을 슬롯에 얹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정복자입니다. 유독 문양의 등장으로 7보드로 확장됐습니다. 테스트가 완료된 보드들이니까요. 링크를 보시고 취향에 맞게 선택해주세요.
심추도적은 개인적으로 현재까지 모든 도적 빌드 중 가장 완벽에 가까운 꽉 찬 육각형 빌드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이 아니면 못할 수도 있는 빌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즐겨보시면 어떨까요? 앞으로 추가되는 심추 세팅은 저단 스피드 파밍용 가이드, 고단용 14프레임 가이드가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르네였습니다.